스톱. 이제 후진 해보세요. 이게 후진. 아, 이제 또 가보세요. 아, 핸들 반대로 돌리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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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들 더 돌리세요. 더, 핸들 더, 뒤에 보면서 스톱. 이제 다시 전진 넣고, 예, 이제 핸들 돌리고, 저 이제 집 쪽으로 가야지. 핸들 더 많이 돌리세요. 스톱. 후진 한 번 더 하셔야 되겠다. 후진, 핸들 반대로 돌리고, 그거 누르고 핸들을 반대로 돌리세요. 반대로. 핸들. 반대로, 반대로. 손을 반대로. 얘를 이렇게 돌려야지. 이렇게. 뒤로 가세요. 네. 스톱. 브레이크 잡고, 이제 전진하시고, 전진. 소리 안 나게. 그렇죠. 네. 쭉 올라가세요, 이제. 계속 돌리고 있어야지. 쓰지 말고 이제 올라가세요. 여기는 이제 언덕이라서 이렇게 천천히 가는 거예요. 조금 더 빨리 가고 싶으면, 예, 힘이 딸리면 조금 다이얼 올리시면 돼요. 어머니 연습하고 가셔요. 저는 갈게요, 이제. 예. 다이얼을 낮춰놓으면 더 이상, 낮춰놓으면 잠깐 빨라졌다가 더 이상 안 빨라져요. 그냥 쭉 가시면 돼요.